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오늘은 ASF, 아우디 Space Frame, 자동차 차체를 만드는 아우디만의 구조를 말하는 거예요. ASF의 A에는 알루미늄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자동차를 그걸로 만들어도 됩니까?
양산차에 알루미늄 차체를 쓴 거예요. 아우디가 세계 최초였어요. 아우디가 ASF 컨셉을 발표한 게 이미 1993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였고 1994년에는 ASF로 만든 기함 A8을 출시했어요.
그 다음은 R8이었죠?
상징적이죠. 그만큼 중요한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굳이 알루미늄을 쓴 거죠?
가벼워요. 일단 같은 두께일 경우에 알루미늄 무게는 강철의 40%에 불과합니다.
가볍다고 다 좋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무조건 좋아요. 같은 힘으로 더 빨리, 더 멀리 갈 수 있죠. 더 날렵하게 회전할 수 있죠. 더 효율적으로 정지할 수도 있죠.
딱 그 정도인 거죠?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효율이 높아지니까 연비도 절약되죠. 녹슬지 않으니까 성능 유지도 장난 아니죠. 폐차할 때는 거의 완벽하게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알루미늄은 같은 무게의 강철보다 내구성도 훨씬 높잖아요.
단가도 비싸고 기술적으로도 복잡하고 어렵지만 아우디가 이미 1982년부터 알루미늄 차체 연구를 시작했거든요.
계획이 다 있네요, 아우디는.
역시 기술을 통한 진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멋진 선택을 한 번 더 하죠.
1999년이었습니다. 아우디 A2의 등장.
아, 해치백은 그냥 귀엽고 깜찍한 맛으로 타는 건데 여기에 굳이 최신 기술을 넣은 겁니까?
돈만 생각하면 아무도 못할 시도인데 아우디는 했습니다.
패기, 용기.
요즘은 ASF도 진화의 진화를 거듭했어요.
마그네슘, 탄소 섬유, 고강도 스틸까지 사용한다면서요?
최적의 조합을 찾아가는 과정인 거죠.
A8을 타보면 다른 거랑은 좀 달라요?
우린 탈 수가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요. 우리도 계획을 세우면 25년쯤 뒤에는.
반세기 좀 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